안녕하세요. 유튜버 추천하는 여자 유추녀입니다. 오늘은 만들기 유튜버를 추천해볼게요. 짧은 영상, 허당끼 있는 대학생 유튜버. 혹시 짐작가는 분 계신가요? 사진을 봐도 도저히 모르겠다고요? 아, 이게 도저히 모를 수가 없는데. 눈치채신 분들 정답입니다. 바로 만들기 유튜버 오조님입니다. 그림이 너무 똑같았나요? 아니, 썸네일에서부터 알아봤을까요? 아, 제가 그림을 좀 그립니다. 아무튼 오조님을 추천하는 이유를 들어봐야겠죠? 첫째, 오조님의 영상은 보통 짧습니다. 시간이 없어 곤란할 때 하나 가볍게 보기 좋습니다. 둘째, 다른 만들기 유튜버와 다르게 종종 실패를 하십니다. 허당끼 있고 귀여운 유튜버를 좋아한다? 꼭 보셔야 합니다. 셋째, 영상에서 가성비가 느껴집니다. 만들기를 하고 싶은데 너무 복잡해 보이고 가격도 많이 들 것 같나요? 그런 이유로 만들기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꼭 오조님의 영상을 봐주세요. 적은 가격으로 좋은 물건을 만듭니다. 또 그렇게 과정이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조님의 스타일로 재미있고 쉽게 풀어내셔서 누구나 만들기를 할 용기를 주시는 유튜버입니다. 물론 저는 단 한 번도 따라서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겠죠. 자, 다음 이유는 아까 잠시 귀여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오조님의 캐릭터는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귀여운 것을 봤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이런 장점이 많은 만들기 유튜버 오조님을 보는 건 어떨까요? 만들기가 그렇게 도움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한번 보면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을 겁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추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